우와, 시간 딱 체크해 주셨구나.
지금 4층을
예, 칼같이 지키려고.
4번, 지금 한 10번은 오르락 내리락 한 것 같아요.
그 집이에요? 거기 한번 구경해 줘 봐요.
아, 맞다.
4층을 가자. 저쪽 4층에는 지금 페인트 칠하시면서 바닥 까놓은 것도 있고,
아,
음음.
여기는 1층.
이걸 어떻게 보여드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가로로는 안 돼요? 아. 넓게. 그렇지. 이게 넓잖아.
여기가, 아니, 이걸 있잖아, 여기.
아니야, 됐어, 언니. 내가 하고 있어. 여기가 지금 다 뜯어낸 상태예요.
음. 아, 그래요? 음.
저 4층은 아예 다 까고 할게 막 그랬는데, 이거는 지금 화장실 천장 지금 불은 나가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어. 네. 천장도 다 깠네?
네?
천장도 다 깠어.
네, 다 깠어요. 내가 하면 제대로 합니다.
음.
왜냐면 돈이 이게 20년 되다 보니까 어디서 무슨 문제가 터질지 모르는데 지금 하면 진짜 싸거든요.
아. 네. 아니 그러면 이 천장하고 그 보니까 그 전기 그 케이스까지 다 깠는데 요거는 철거하는 인부를 몇을 들인 거예요?
근데 나중에 하면 네. 지금 바깥에 하고 계신데요. 한번 바깥 현장도 볼까요?
네네.
실시간 생방이야.
생방이네. 이거 이런 우리끼리만 나오면 유튜브 바로 올려도 되겠다.
지금 바깥에 저쪽 4층.
음. 어.
4층도 다 까서 내려오고 있는 중이고,
예예.
지금 이 1층이랑
음.
가구랑
음.
다 하고 계시고요.
좋네. 아, 안에 이게 있었던 집길이군요.
어마어마하죠.
음. 이건 다 버리는 거야?
보이세요? 네, 여기서 지금 뜯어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리는 거예요? 뭐 중고로 팔 건 한 개도 없고?
네. 아니야, 지금 복잡해.
음.
중고로 할 거 다 남겨놓고 지금 체크 같이 하면서.
음.
그러니까 지금 요거 내려온 것도 다시 올리는 거예요.
네. 어.
빼놓으셨는데
어어.
다시 활용하겠다고 다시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좀 전에 있는 그 철거하는 정도 딱 그 칸만 하면 사람 하나면 되는 건가?
네. 아니요, 부르면 알아서 오세요.
응. 2 명?
지금 여기 네 분이랑
음. 아니 이거는 이제 집의 개수가 많아서 그런 거고 지금 딱 이 정도면은 혼자도 할 수 있는 건가? 도배지 뜯어버리고 위에 천장 뜯어버리고.
그거면 한 분이 하셔가지고
예.
한 분 크레인 기사분이 있고 그 같이 일해주시는 분 오고 그다음에 여기 담당자 있잖아요.
네.
세 분이서 다 하세요.
3 분이서 지금 방 5 개를 다 하는 거야, 이 집을?
네.
그렇죠. 나머지도 원래
음.
여기 보여드릴게요.
공사하시려고.
뒤에가 이렇게 넓어요.
야.
아, 그 보고 싶다 그러셨잖아요.
아니 좋다. 근데 여기서 공을 찰 순 없잖아.
뒤가 그죠? 예?
공을 찰 순 없잖아.
아, 저쪽 여기 차도 돼요. 지금 이렇게 넓은데.
바로
아니 근데 사람들이 떵떵 소리 나니까.
네. 아, 그쵸. 그만큼 크다는 거죠.
이야, 완전히 뭐 주차는 뭐 끝내주네.
<laughs> 옆에가 다 숲이라서 너무 좋죠.
저기 한번 돌려줘 봐요.
조용하고.
밑에 가스통이야? 그거 뭐야?
네, 저게 그 LPG 저장소.
LPG 저장소야?
네네네. 하나씩 다는 게 아니라 저렇게 제 내에 이제 관리소에서 저걸
응. 저렇게 해서 저 밑으로 배관 따라서 각 호수마다 들어오는 거구나.
그렇죠. 그런 식인 거죠. 저도 통 하나씩 다는 거 그거를 어떻게 쓰지 이랬거든요. 그건 네, 그래서 여기가 제일 그래도 뒤쪽 주차장으로 넓고 또
네네. 아. 네.
지금
앞쪽에도 관리소 쪽도 엄청 넓고.
이제 시간만 되면 4층을 지금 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4층에 올라가 볼까요?
음. 네, 가보죠. 38분까지고 지금 다른 분들이 두 분 27기에서 들어오셨지만은 요거 보는 것도 공부거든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상기 문기진입니다.
일단 38분에 타임홀이 웜홀처럼 닫히듯이 닫힙니다.
지금 빠른 걸음으로 4층으로 뛰어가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아, 교회네.
여기 그 교회 건물인데 교회가 새 들어있는 거고 요거 살려고 그때 이제 막 길을
그때 복지마트? 저 마트는 누가 들어왔어요?
여기 비어있는 아직 안 들어왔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바로 앞에 있는 38번 국도. 그리고 저희가 바로 이게 38번 국도가 보이는 거고요.
네네.
바로 앞에가 버스 정류장이에요. 요 앞에가 중대 버스 정류장, 관리소.
좋네. 근데 자동차로 진입로가 힘들어서 그렇지 위치는 참 좋은 자리야.
안 힘들어요. 공사를 해놨더라고요.
아, 했어요?
네네. 자, 이제 400 저희 집 있는데 4층으로 시간이 되니까 한번 가겠습니다.
좋은 현장이네. 네네. 돼요?
요렇게.
요거는 27기 현장 투어를 놀러 가도 되겠는데? 수도권이라?
아, 진짜요? 얼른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올라오고.
다리 힘이 좋아야 되겠는데? 오, 빨라. 와. <laughs>
대박이죠, 저.
엄청 빨라. <laughs>
아, 제가 밖에 나오면 잘 뛰어다닙니다. 지금 다 이런 거 공사한 네, 저희 거니까.
지금 뜯고 있구나.
이거 새로 설치한 거예요. 아예 수도가 없었어요. 여기 문제가 심각한데 이게 없었어요.
아, 수도가 없어서 설치했어요? 네네.
새 거죠?
네, 새 거네, 완전히.
아니, 계량기가 없었어요, 여기는. 대박이죠?
네네. 야. 공사 노하우 상당히 좋다.
네, 요거 다 깎고 보세요.
저 부분만 깐 거는 비슷한 색 타일로 그냥 땜빵 하려는 거죠?
이게 관리소에 남아있는 게 있어서 여기 공사 사장님이 관리소에 이런 거를 달라고 하셔가지고 땡빵 해주시는 거예요.
음. 음음.
그럼 내가 색칠만 하고.
그렇지. 그거 아니어도 뭐 색깔 좀 달라도 문제 없지 않나요?
네, 문제 없죠. 아니, 네, 다 바르셔야 돼요.
음. 아니 그 뺑기 하는구나, 뺑기.
그거는 하지 마세요. 이거는 그 수성 먹는 애가 아니야.
이게 수성이요, 친환경이요.
알아요. 이거는 수성이 안 먹어요. 이거는 하실 필요 없고 요거 틀만 하세요.
여기 틀만.
음.
네. 네네.
아, 뒤에 이거 빼야 되겠네.
네, 빼고 하시는 게 편하실 것 같아요.
네, 그거 빼달라고 하면 되는데.
네네. 아 좋다.
이렇게 남겨놓을 건 남겨놓고,
이게 지금 월세가 얼마였죠?
25.
25.
25에서 28까지.
아니 이게 서울 같으면 이건 30도 충분히 받겠다.
아, 봤죠. 되게 넓죠?
음. 이렇게 딱 자기 공간이 분리됐는데 25만 원이면은 여기에서 출퇴근하는 분들은 진짜 싸게 사는 거다.
네, 거저 살죠, 이 동네 사람들.
좀 더 높여봐요.
<laughs> 네, <laughs> 차차요.
아니 이렇게 잘 해놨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방 하나랑 시간이 되면 제 물건 다 공사 완전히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애프터가 저기 있거든요.
어.
다른 동들. 이거 이제 언니 거 공사.
어. 다른 동이지?
네?
다른 동.
다른 동이니까 제가 또 뛰어 내려가야 돼요.
아 이제 5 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안 돼.
아.
그건 다음에 또 공개합시다.
이건 제가 저희 공사 다 된 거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야. 아니 그러니까 한번 가고 싶네 나도. 저 전원 생활이 너무 좋다 여기.
여기가 공기도 너무 좋고 여기 지도를 보시면 대충 이 광은교회가 어딘지 아실 거예요.
네. 예예예.
그래서 그 중대 정문 치시면
음.
지도를 이렇게 풀만 이건 일단
아 좋네. 그러면 이게 이거 나중에 뭐 듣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 공사 비용 이건 나중에 해야 되겠다. 저기 일하는 분들 계시니까.
네네네네.
아주 좋습니다. 컨셉은 전부 다 똑같게 하는 거군요.
집집마다 이렇게 저기 포인트를 주기도 하고요.
음.
똑같이도 하고 제 이제 애프터 한 거 보면 그 도배하시는 분이 알아가지고
음. 음흠.
벽지 포인트를 주셨어요. 제가 말도 안 했는데.
네네. 아 현정 씨는 그 소영 씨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많이 배우겠다.
네, 그러려고요. <laughs> 이번에
이러면 감각 바로 늘어요. 저도 처음에 몇 번 해보니까 알겠더라고.
네, 선생님 따라왔습니다. <laughs> 밥 밥.
<laughs> 아니 나는 그 소영 씨가 강의해도 될 것 같은데. 응?
아. <laughs>
내가 사실은 저기 누구지 민수한테 뭐 인테리어 좀 강의 좀 해서 회원들한테 좋지 않냐.
네. 네.
공사도 너도 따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 근데 그냥 이거는 뭐 이렇게 비춰주면서 설명하고 파트별로 이렇게 쪼개서 설명하면 교육 되겠는데요?
네.
그래 가지고
그쵸, 제가
재밌죠? 되게 현장감 있죠?
어어.
네, 되게 괜찮아. 옥상도 보여드릴게요.
옥상을 가서
내가 생각했던 게 안산에 방들 있잖아, 지금 공사 안 한 거. 그거 한 칸 한 칸씩 해서 도배 실습반.
맞아.
옥상 실습반에서 방을 하나씩 만들라고.
<laughs>
<laughs>
여기 보이세요? 옥상?
예. 예.
이거 지금 공사 먼저 하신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티 나세요?
아 다르네.
저희 방 거예요.
어.
근데 가격 진짜 쌉니다.
네.
들으시면 깜짝 놀랍니다.
그러면은 저기도 그 저기 칠곡 것도 해줄 수 있어요, 이런 거? 싸게?
그러니까는 네, 그 곽 이사님이랑 통화해가지고 안 그래도 아저씨 여기 정리하고 해드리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네. 어. 네네. 아니 여기가 그러니까 저기는 방수공사 된 데고 지금 서 있는 데는 방수공사 안 된 데고.
다른 건 뭐 그렇죠. 티가 확 나죠.
어.
한 번 바르는 게 아니고 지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도, 중도, 상도 올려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보통 방수공사할 때 그 왼쪽이나 오른쪽에 가생이 쪽도 보면은 약간 그 높이지 않나요? 한 20 센티 정도?
지금 올라가 있는 거예요. 안 보이시죠, 이거?
올린 거예요? 한번 봐 아 꺾여 있네.
네, 네, 다 꺾여서 간 거고.
어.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시면
네.
보이세요?
아 올라갔네요.
네네네.
예 그렇지. 야 딱 그 통도 딱 반만 했네.
다 해서
<laughs>
아니, 호스 위로만 딱 하는 걸로 했어요. 다 해주면 너무 넓어서
어 그러니까 어.
저희 호수만.
저쪽 우리 호수만
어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다 까서 여기 밑에 저기 저 물이 새거든요.
예.
그
네네.
우수관 정리하고 밑에 이런 데 다 다시 보이세요?
그렇지.
이렇게 다 다시 묶어가지고 부분 부분 다시 다 메꾼 다음에 전체를 이렇게 부분 부분 해서 언니 막 밟지 마.
네네. 어.
아직 안 말랐지?
음.
부분 부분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손을 다시 다 대요. 이렇게 보이세요 이게?
네네. 예 보입니다.
이렇게 부분 수리하고 위로 올리고 올리고.
음.
그러면 이런 데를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이걸 다 그라인더로 이걸 다 갈아요.
네. 아 여기도 안 돼 있네 그게. 어.
다 갈고 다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밑작업, 종이 작업이든 더 필요한 데는
어. 어어.
그물 작업이든 필요한 부분에 따라서.
네, 여기 지금 그물이 보이세요?
그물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이런
이게 종이가 아니고.
음.
그런 띠 있어요. 붙이는 그런 띠랑 여기 또 이런 종이 성분으로 된 기름 종이 같은 거 이런 거를 섞어서 군데군데 그 처방이 들어가서 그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음. 어. 그러면 그런 데는 어느 반영구적으로 가는 거예요? 기름종이 이런 게?
그게 여기 이제 스며들고 그 밑에 크랙이 많이 가거나 그 밑에다가 또 이제 그 틈새에다가 액체를 주입하거든요. 하도할 때.
네. 네.
그 안쪽에 갈라진 거 메꿔야 되잖아요.
아, 그렇지.
그걸 먼저 메꾸고 걔가 이렇게 안 올라오게. 위에다가 하도를 바르면 걔가 딸려 올라올 수 있거든요.
아.
주사기 때 이렇게 투입했던 액체가 메꿔주는 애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이걸 고정으로 발라 놓는 거구나.
그렇죠. 고정해놓고 얘는 그 위에 상도 중도를 올렸을 때 문제가 없는 성분의 그런 제품인 거죠.
어.
그걸 올리고 보통은 그냥 샌다 싶은데 이렇게만 땜빵하고 치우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네네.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래서 이제 다 이걸 긁어내고 하면 저걸 이 땡볕에서 긁어내고 그다음에 그 액체를 주입하고 그 위에 이렇게 적절한 재료로 도포를 하고 부위부위별로 넓은데 좁은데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두들두들 까진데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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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음.
긁어내면서 거기에 맞는 재료를 적당하게 입힌 다음에 그 위에 이제 중도 들어가고 말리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그리고 필요한 부분 이렇게 부분적으로도 또 하고 저기 보면 색깔
오케이. 이 공사는 언제까지 해요?
이거 이번 달 아니면 다 끝나. 보통은 열흘이면 끝나요. 그 어젠가 그저께 월요일 날 시작했다 그랬는데 지금 철거 다 하신 거고 샤시는 그 측량이랑 주문 들어갔고요.
어. 음. 네. 어.
벌써
아, 그러면 이거를 마감 치기 전에 우리 그 옥션 렛미인들이 한번 와서 견학했으면 좋겠다. 솔직히 교육적으로는 그럴 것 같고, 우리도 다음 주라도 가서 촬영 한번 했으면 좋겠다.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그 여기 다음 주에 웹메인 토요일 일요일 때 OT 할 때 다음 주에 월요일 날 혹시 시간 되면 같이 내려가세요.
거기서 고기 꺼먹는 거지. 음.
그랬는데 이제 미뤄진 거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먼저 내려왔죠. 아저씨가 이제 공사 이렇게 이렇게 진행되니까 좀 보라고.
오케이, 오케이.
어제 급하게 연락받고 저도 아침에 새벽부터 움직인 거거든요.
음. 오케이.
네.
알았습니다.
네.
일단은 아주 그 제가 가서 한번 거기서 그 영역 표시를 해야 기운이 살아날 겁니다. <laughs>
한번 둘러보시고.
그러게요. 기 좀 주세요.
우리는 경매하면 영역 표시하러 다녀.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일단 시간은 다 됐으니까 이렇게 돌발적으로 매일 뭐 아침에도 하든 가끔 뭐 며칠에 한 번씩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다른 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잘 봤습니다, 물건.
<laughs>
<laughs>